안녕하세요. 우방공인중개사 대표 신용수입니다. 오늘은 대치동 래미안대치팰리스 칠월 시세 및 매물 정보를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매매는 일 단지는 백십이 제곱미터가 이십오억에서 이십칠억 오천만 원까지 시세가 형성되고 있으며 백이십오 제곱미터가 이십칠억부터 이십구억 오천만 원, 백오십 제곱미터는 삼십이억부터 삼십오억까지 거래 가능한 매물이 확인됩니다. 이 단지의 경우 백이십이 제곱미터가 이십육억에서 이십팔억, 백팔십일 제곱미터는 삼십오억에서 삼십팔억이면 바로 계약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전세 시세입니다. 일 단지 백십이 제곱미터는 보증금 십삼억 오천에서 십사억 오천, 백이십오 제곱미터는 십사억에서 십오억 오천만 원까지 매물이 나와 있고 백오십 제곱미터는 십구억부터 이십이억까지 시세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 외 이 단지 백이십이 제곱미터가 십삼억 오천에서 십오억, 백팔십일 제곱미터는 이십삼억 오천에서 이십오억까지 계약 가능한 매물이 확인됩니다. 마지막으로 월세의 경우 일 단지 백십이 제곱미터는 보증금 삼억에 삼백팔십만 원부터 보증금 팔억에 이백사십만 원까지 다양한 조건으로 매물이 나와 있으며 백이십오 제곱미터는 보증금 팔억 기준 이백에서 이백팔십만 원, 백오십 제곱미터는 보증금 십억 기준으로 차임 삼백이십에서 사백만 원이면 계약이 가능합니다. 이 단지는 백이십이 제곱미터가 보증금 오억에 삼백에서 삼백육십만 원, 백팔십일 제곱미터는 보증금 십억 기준 차임 사백팔십에서 오백육십만 원까지 월세 시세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칠월 추천 매물입니다. 이번 달 우방공인중개사에서는 백이십오 제곱미터 매매 물건을 추천합니다. 뷰가 좋은 백일 동 증축 매물로 남향이며 옵션으로 풀 에어컨, 전동 블라인드, 붙박이장이 설치된 매물입니다. 즉시 입주 가능하며 매매가는 이십구억입니다. 지금까지 우방공인중개사에서 전해드린 대치동 래미안대치팰리스 칠월 시황 브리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